힘 없어가지고 클럽 못 휘두르겠다고요? 제가 휘두르게 해드릴게요. 뭐냐면 요령이 없는 거예요. 클럽의 무게를 내가 어느 부위로 들지 힘을 못 쓰는 거예요. 힘에 대한 요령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힘을 사용하는 요령 중에 세 가지로 나눌 거예요. 첫 번째는 우리가 손가락 힘 쓰는 거 아니고 손목 힘으로 클럽 들어 올려 볼 거예요. 단 여기서 왼손부터 그립을 잡는다고 해서 왼손부터 쓰지 않고 오른손목 접어서 위로 올리는 연습. 이렇게 되면 우리가 손목의 힘을 사용하기 때문에 보다 강한 힘을 연결해서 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팔과 몸을 연결하는 힘이에요. 우리가 보통 어드레스 때 팔을 굉장히 편안하게 내려놓고 시작하기 때문에 몸과 연결하지 않은 상태로 백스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예 애초부터 백스윙 포지션을 만들어 놓고 클럽을 왼손에다 쥐어주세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팔과 몸통이 연결하는 힘을 이미 쓰고 있는 상태로 그립을 잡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하게 몸이 연결된 느낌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힘은 무릎이나 발바닥 아니고 골반으로 올라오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드레스 했을 때 우리가 힙을 bending하는 이 동작에서 7층이라고 했을 때 7층을 지키고 있으면 우리가 다운스윙에서 힘을 썼을 때 지면을 누르는 압력이 굉장히 많이 세지거든요. 이 힘을 우리가 스윙에서 적용해야 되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무릎이 많이 접혔다가 무릎을 피면서 도는 동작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이때 힘은 방향을 굉장히 많이 벌리기 때문에 보시면 스윙이 이런 동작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힘을 쓸 때는 하체에서 바닥으로 향하는 힘을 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정리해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힘 뭐였죠? 손가락보다는 손목, 그리고 팔이 등에 조금 붙어서 몸에 연결돼 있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 골반이 잘 접혀서 그 층수를 유지하는 거. 이렇게 세 개만 좀 연결을 해줘도 우리 스윙은 굉장히 안정적이고 빠른 스피드와 강한 힘이 발생할 수 있어요.